자, 뇌는 우리가 의식적으로 배우는 미분 방정식처럼 정확히 분석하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대충 통밥을 굴립니다. 다시 말해 비슷하면 오케이, 좋아 이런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표현에 나왔습니다. 정확히 분석하지 않고 대충 통밥을 굴린다. 그래서 누군가 여러분에게 정확히 해석해야지, 정확히 해야지 라고 한다면 그 사람을 멀리하세요. 여러분의 영어를 평생 못하게끔 망치는 분일 수 있습니다. 영어는 끊임없는 뇌의 예측 시스템을 가동한다. 그래서 대충 발음해도 알아듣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또 그래서 강조할게요. 정확하게 듣는 연습은 필요는 해요. 그러나 동시에 정답은 아니에요. 모순되는 내용이죠. 그러나 이게 정답이에요. 필요하면서도 동시에 필요하지 않습니다. 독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므로 이것을 모르면 영어는 하수, 아마추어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뇌는 대충을 통해서 에너지를 절약해서 효율성을 극대화시킵니다. 그러므로 정확한 만큼 에너지는 더 들고 그 비효율성을 감당할 수 없기에 대충 맞으면 오케이 한다는 걸 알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해야 되는지 바로 알 수 있는 내용이죠. One way to catch a fly ball. 자, 우리가 날아가는 볼을 잡는 하나의 방법은 to solve all differential equation. 모든 differential 하면 차이예요. 그러면 equation 방정식이잖아요. 합쳐서 미분 방정식이라 그래요. 이유는 미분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격차를 만들어서 계속 만들면 이렇게 선이 연결되잖아요. 격차 줄여가는 거죠. 차이를. 그래서 나눠지는 거잖아요. 이렇게 자르고 자르고. 그 differential equation이 되는 겁니다. 하여튼 모든 미분 방정식을 풀고 so governing the ball trajectory, 볼의 어떤 궤적의 궤적을 지배하는 방정식을 풀고 어, as well as 뿐만 아니라 당신 자신의 움직임도 풀어야겠죠. 방정식으로. 그래서 at the same time 동시에 reposition your body, 포지션을 재포지셔닝 시켜야 돼요. Based on the those solution, 그러한 해결책, 해답을 근거로 해서 또 몸도 포지션을 다시 취하게 해야 되죠. 자, 이렇게 하면 굉장히 어려운 거죠. 정확합니다. 미분 방정식 이용하니까. Unfortunately, 그런데 불행하게도 you don't have to differential equation solving device. 당신은 미분 방정식을 해결할 장비가 당신의 뇌에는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instead you solve simpler problem. 좀 더 단순한 방법, 문제 해결을 합니다. 좀 더 단순한 문제로 해서 해결한다는 거죠. How to place glove most effectively between the ball and your body. 그래서 어떻게 글러브를 가장 효과적으로 볼과 몸 사이에 둘까? 볼이 떨어지면, 볼이 떨어지죠. 그 몸이 있으면 그 손에 그 사이에 글러브를 대면 되는 거잖아요. 이거 잡는 거니까 이 캐치가 되죠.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가장 단순한 방식으로 그냥 해결해요. Cerebellum assumes that your hand, 당신의 소뇌가 뭐라고 가정하냐면 your hand ball, 당신의 손과 볼은 should appear, 어떻게 보여야 돼요? Similar relative position, each catch, 매 포, 캐치, 매 잡을 때마다 상대적인 그러한 포지션이 유사한 상대적 포지션으로 나타나야 돼요. 그러니까 공이 떨어지면 손이 어디로 가서 유사한 패턴인 거죠. 이러한 similar, 유사한 나오죠. 유사한 상대적인 패턴, 상대적인 포지션으로 반드시 나타나야 된다라고 가정을 해요. 그러고 나서 so if the ball, 그래서 만약에 볼이 dropped too fast, 너무 빨리 떨어지면, 그리고 your hand appears to be going too slow, 너무 느리게 손이 느리게 가는 걸로 보이면 상대적으로 유사한 포지션은 아닌 거죠. 그렇게 되면 뇌는 cerebellum, cerebellum 소뇌는 will direct your hand, 손에게 지시합니다. Move more quickly, 더 빨리 움직여라고. 그래서 match the familiar relative position, 뇌에게 익숙한 익숙한 상대적인 포지션을 맞추는 거죠. This simple action by cerebellum, 이러한 단순한 행위, 소뇌가 하는 행위는 map sensory input, 감각의 정보를 onto muscle movement, 근육의 움직임에 지도를 그리는 거죠, 결국에. 그래서 enable us to catch the ball, 볼을 잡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Without solving any differential equation, 어떤 미분 방정식도 해결하지 않고 아주 심플하게 익숙함을 찾아가는 겁니다. 자신이 익숙한 상대적 위치. We are also able to use cerebellum to anticipate. 우리는 또한 이러한 소뇌를 이용해서 뭘 예측합니까? What action would be? 우리 행동이 어떻게 될까? Even if we don't actually take them. 실제로 행하지도 않았다 해도 어떻게 행동이 될지를 예측할 수 있어요. 역시 뇌는 예측의 도사인 거죠. 통밥의 대사, 도사라는 얘기죠.
그래서 Your cerebellum might tell you what that you could catch the ball. 당신의 소뇌가 아마도 당신을 이렇게 말한다면 you could catch the ball. 볼을 잡을 수는 있어. But 그러나 you were like to crash, in, crash into another player. 또 다른 플레이어와 충돌할 수도 있다 라고 말해줘요. So 그래서 maybe you should not take this action. 그래서 아마도 당신은 이런 행위를 취하지 말아야겠다라고 하겠죠. 자, 이렇게 우리 뇌는 생각보다 정교하면서도 그러면서도 효율성을 잃질 않아요. 그 방법은 바로 유기적인 정확함을 거부하고 통밥을 잘 굴린다. 우리의 영어는 어떻게 공부한다? 정확하게 해서는 안 되겠죠. 정확하게 필요하면서도 또한 이 정답을 정답이 아니니 정확하면서도 또 정확하게 배우지 말아야 된다라는 모순적 관계가 동시에 존재하는 혹시 양자의 세계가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추측해 봅니다.